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찬양합니다. 이천십삼 년도 성금요일을 맞이하여 주님의 이름을 높이 높이 찬양하오니 받아 주시옵소서. 죄 눌려 고통받는 인생을 구원하여 부활하시어 영생의 소망을 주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일평생 주님 안에서 살게 하옵소서. 매일 주님을 시인하고 고백하는 삶이기를 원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주님의 부활의 소식이 온 세상에 충만합니다. 온 땅과 온 하늘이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주를 그리스도라 고백하는 싱가포르 한인 성도들이 주님께 영광 돌리오니 받아 주시옵소서. 아직도 놀라운 부활의 소식을 모르는 이들에게 주님의 복음을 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저희가 부활의 증인으로 살게 하옵소서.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을 잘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싱가포르 땅에서도 빛과 소금의 직분을 감당하게 하옵소서. 오늘 한인교회 연합 예배를 통하여 부활하신 주님을 찬양하오니 영광 받아 주시고 은혜와 평안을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을 전가하실 우리 황창성 목사님과 이희문 목사님 성령 충만으로 입혀주사 생명의 말씀, 능력의 말씀, 권세의 말씀을 듣고 주님 영광 받아주시고 저에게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이 성회를 통해서 우리의 믿음과 삶을 새롭게 하사 이 약한 세대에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의 못 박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새롭게 거듭나게 되었습니다. 새 생명을 얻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우리는 죽었습니다. 예수님 안에 새 생명을 얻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죽었기에 이제는 새 생명 가운데 사는 것입니다. 제가 알고 있는 한 목사님이 계십니다. 내가 너무, 제가 너무나 존경했던 목사님인데 도중에 목회를 포기할 그런 위기가 있었습니다. 목사님께서 어느 친구, 친구 목사님 목회하는 교회에 가서 그곳에서 열한 시 예배가 다 됐는데도 나는 예배 안 드린다. 나 이제 목회 그만둘 거다 그러면서 누워 있었습니다. 근데 이 친구 목사가 그런 겁니다. 오늘 예배, 오늘 설교는 바로 너다. 너가 나올 때까지 우리는 예배를 안 드릴 거야.
근데 정말 시간이 열한 시, 열한 시에 예배인데 오 분, 십 분이 지나도록 이 목사님이 안 나가니까 예배를 안 드리는 겁니다. 마음이 급해져서 주섬주섬 옷을 입고 나아갔습니다. 할 얘기가 있어야죠. 설교할 때 할 얘기가 있어야죠. 지금 목회에 실패 와서 지금 친구 목사에게 와서 누워있는데 지금 할 얘기가 있어야죠. 단 한마디만 얘기했답니다. 여러분, 저 십자가를 바라보십시오. 라는 그런 말을 했답니다. 저 십자가를 바라보십시오라고 하는 그 말하는 그 순간에 이 목사님의 눈에 그 십자가에 달린 자기 자신도 발견하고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을 발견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십자가의 경험을 통해서 이 목사님은 주님, 그렇습니다. 제가 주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는데 내 고집과 내 생각과 내 경험과 내 자존심이 내 철학이 여전히 살아있어 지금 실망하여서 이 자리에 와 있군요. 주님, 이제는 내가 사는 것 아니요, 내 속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입니다. 새롭게 목회를 시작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여러분 안에 그리스도가 사십니까? 새 생명 가운데 살아가고 계십니까? 여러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까? 고백하셔야 됩니다. 나는 십자가에 죽었다는 고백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거듭난 인생을 살 수가 있습니다. 새 생명 가운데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바울은 하나님을 향한 열심 때문에 예수 믿는 사람을 핍박하는 자였습니다. 그가 다메섹, 다메섹으로 가는 그 길에서 부활의 주님을 만났습니다. 그토록 핍박했던 예수님, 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나를 왜 핍박하느냐? 나는 너가 핍박하는 예수라. 예수님이 내 죄를 위해 돌아가신 구세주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후에 바울의 삶을 보십시오. 그의 인생은 예수 그리스도로 채워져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십자가에 못 박혀서 새 생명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들, 이 바울을 통해서 새 생명 가운데 살아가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살아가는 삶은 어떤 삶인지를 바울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 만나기 전에 바울은 어땠습니까? 그런 자랑할 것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유대인으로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었습니다. 로마 시민권자였습니다. 가말리엘의 제자였습니다. 젊었을 때부터 지도자로 역할을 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열심을 자랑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다메섹으로 가는 그의 발걸음은 의기양양했습니다. 그러나 그가 주님을 만난 이후에 소경되었던 그의 눈이 비늘이 벗겨지면서 이제는 새로운 세상을 보게 됐을 때, 새 생명 가운데 살게 되었을 때 바울의 고백이 어떻게 나오게 됩니까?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에 대하여 그러하니라. 바울은 자랑하던 그 모든 것을 다 배설물로 여겼습니다. 주님의 십자가에서 내가 죽고 새롭게 거듭나 새 생명 가운데 살아가는 자에게 나타나는 것이 이제는 자랑할 것이 십자가밖에 없다는 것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함께 연합되어서 하나님이 하나님 노릇해 주시는 영원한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과 연합된 하나님적 삶, 영원한 삶을 우리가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 놀라운 예식에 오늘 여러분들 자들마다 이제는 하나님이 하나님 노릇해 주시겠다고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신적 삶, 영원한 삶을 살게 해주시겠다고 주의 말씀 감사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대할 때 하나님 이 가운데 있는 모든 주의 백성들에게 시대 내가 아버지로 인하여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하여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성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인도 교통하심이 그리스도의 고난을 기념하면서 함께 모여.